할렐루야. 오늘은 스바냐 3장 13, 4절에서 20절 말씀으로 항상 기뻐해야 할 이유에 관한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이 세상은 날이 갈수록 악해져 가고 온 거리마다 넘쳐나는 죄악의 물결. 우리는 이 죄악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광야 같은 세상, 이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는 고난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그런 자녀가 되었다 할지라도 예수 믿지 않는 이 세상 사람들, 불신자들처럼 어려운 환경, 또 말할 수 없는 고난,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한없이 평탄하기만 하는 그런 인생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그 이스라엘 백성을 고난의 땅, 그 종살이 애굽에서 인도해 내셨잖아요. 어린 양의 피로 구원해서 친히 앞장서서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 불 기둥으로 약속의 땅 그 가나안으로 인도해 가실 때에도 어땠습니까? 어려움이 있었죠. 그 삶의 여정 가운데 홍해 같은 그 죽음의 바다를 만나기도 하고 거친 광야길을 걸어가기도 하고 또 미디안 같은 대적들을 만나고 여전히 먹고 마시고 하는 사는 문제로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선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 가운데도 어려움이 없는 건 아니다는 것이죠. 맞죠? 우리 성도님들 삶의 여정에도 가정의 어려움, 직장, 사업의 어려움, 장래의 문제, 사람들과의 대인관계 문제, 질병 문제, 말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과 아픔, 슬픔이 있는 줄로 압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세상 환난, 어려움 속에서도 어떻게 살아야 한다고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힘들고 어려운 현실 속에서도 원망 불평하지 않고 노래하며 기뻐하며 항상 즐거워하며 살기를 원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14절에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기서 시온 딸, 이스라엘, 예루살렘 딸아, 이것은 12절, 13절 있듯이 또 9절, 10절에 있듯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는 자들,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 영적 이스라엘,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 자녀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4장 6절에 너희가 아들인 고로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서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하나님 자녀들, 시온의 딸들 이스라엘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하라. 노래하며 찬양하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도 항상 기뻐하라 하지 않습니까? 왜 노래하고 기쁘게 이렇게 하고 전심으로 즐거워해야 되는가? 첫째는 하나님이 우리를 영원한 사망 형벌, 지옥 마귀 권세에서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15절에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면서, 우리는 근본적으로 죄인이고 영원한 사망 형벌, 지옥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런데 이미 우리 그 하나님께서 그 지옥 사망 권세로부터 벗어나게 한 줄 믿습니다. 대적 원수 마귀로부터 해방되게 하신 줄 믿습니다. 이 여호와가 너희의 형벌을 제거하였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을 대신 제거해 주신 것이죠. 어떻게? 성자 하나님 예수님의 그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 용서해 주시고 지옥 마귀 권세 저주로부터 벗어나게 해 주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요한일서 3장 8절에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그 아들 예수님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또 히브리서 2장 14, 15절에도 예수님의 그 죽으심을 통해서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시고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음 때문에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의 지배로부터 벗어났습니다. 할렐루야. 이제 새 생명, 부활 생명, 영생을 얻은 자 되었고 하나님 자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될 줄 믿습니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할렐루야. 인생 최대 문제, 죽음 문제가 닥친다고 해도 우리 예수님의 약속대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의 받을 형벌을 다 제거해 주시고 원수를 다 쫓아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죄 용서받고 영생 얻고 하나님 자녀 되고 부활 생명도 하늘나라 천국 저기 갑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은혜 아닙니까? 우리는 소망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을 리 아주 없도다. 아멘. 그러므로 기뻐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음에는 즐거운 노래가 흘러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기뻐해야 될 줄 믿습니다. 15절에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16절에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그날, 그날, 이 스바냐 핵심 단어입니다.
그날 여호와의 날이에요. 심판의 날, 분노의 날, 환난 고통의 날, 황폐와 패망의 날, 심판의 날, 이런 두렵고 무시무시한 심판의 날에도 뭡니까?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너희 중에 계시니, 너희 가운데 계시니, 너희 가운데 계시니 했습니다. 온 우주 통치하시며 심판주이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함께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환난 어려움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다른 사람들 또 말하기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낙심 절망하지 말고 삶을 포기하지 말라. 세상 사람들, 즉 예수 믿지 않고 살아가는 불신자들은 환난 당할 때 어찌합니까? 너무나 쉽게 현실 도피를 하지 않습니까? 삶을 포기하고 그래서 우리나라 날마다 37.5명이나 자살을 한다고 하죠. 왜 자살합니까? 경제적 문제라고 그래요. 대부분 말로는 그렇지만은 얼마나 사는 것이 죽는 것보다도 더 괴로우니 그렇겠죠. 얼마나 세상 살기가 힘들었으면 그렇게 삶을 포기하겠습니까? 실상은 그 문제의 뿌리는 뭡니까? 영적인 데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데 이 자살의 영, 악한 영, 이 더러운 영이 역사해가지고 영적 감각을 둔하게 해가지고 악한 영에 속아서 그렇게 자신을 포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악한 영, 더러운 영에 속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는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스바냐 3장 15절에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했어요. 17절에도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했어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할렐루야. 왜 하나님이 두려워 말라 하십니까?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할렐루야. 하나님이 함께 계실 뿐 아니라 구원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랬어요. 죽은 자도 살리시고 없는 것이 있는 것이 부르신 하나님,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 무엇이든지 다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임마누엘 하나님 함께 하시고 구원을 베풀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노래하며 춤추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도대체 어디 계신다고 사람들 그러면 하나님 어디 계시지? 이렇게 하잖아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과 함께 우리 속에 계신 줄 믿습니다. 골로새서 1장 27절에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 골로새서 3장 4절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 빌립보서 1장 21절에 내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니, 요한복음 14장 16, 17절에 보혜사 성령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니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고린도서 3장 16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알아라 이 말이죠. 고린도서 6장 16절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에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고린도서 6장 17절 주와 합한 자는 한 영이랬어요. 하나님 어디 계신다고요? 우리 마음, 우리 영혼 속에 성령과 생명, 새 생명, 하나님의 생명으로 인격적으로 연합되어 있잖아요. 함께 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할렐루야. 이제는 내가 없고 오직 예수님만, 내 안에 살아계신 오직 예수님만 찬양하며 살리라, 예배하며 살리라. 내 안에 계시는 오직 예수님만. 주님은 나의 아버지. 할렐루야. 내 상한 영혼 만지시고 우리를 고치시고 치유하시고 축복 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뭘 하신다고요? 구원을 베푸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구원을 베푸신 전능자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이 세상 사는 동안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죠. 환난이 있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의지할 때 우리를 도와주시고 그 어려움에서 구원해 주시고 풍성한 축복으로 인도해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질병이 치유되고 인생 문제 해결되고 앞길이 환하게 열리고 가정이 회복되고 행복한 가정이 되고 치유가 일어나고 회복이 되고 강건해지고 할렐루야. 마음의 상처 치유되고 할렐루야. 모든 질병이 치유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겁게 노래하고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충만하기를 축원합니다. 다니엘도 그랬잖아요. 나라가 패망하고 조국이 패망하고 완전히 바빌론 포로로 잡혀갔지만 그 불쌍한 인생이 됐지만 그러나 여전히 변함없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그렇게 살아갈 때 바빌론 박사로부터 10배나 더한 지혜를 얻었고 또 억울한 일을 당해 사자굴에 던져져도 하나님 원망하지 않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사자굴에서도 구원해 주시고 이 다니엘은 바빌론 나라뿐 아니라 바사, 메대 바사까지 이 나라의 최고 총리가 되어서 다스리고 장수하고 인생 최고의 인생을 사는 줄 믿습니다. 바울 실라도 마찬가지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전파한다가 그 빌립보라는 지역에 가서 두들겨 맞고 여종의 귀신을 쫓아내주고 했는데도 오히려 감옥에 갇혀가지고 상처투성이고 그런 절망적인 상황 속인데도 그곳에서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했을 때 감옥에서 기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빌립보 교회가 탄생하지 않았습니까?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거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아멘. 우리를 찬양할 때 우리 영혼을 만지시고 치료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 마음을 만지시고 우리 삶을 또 회복시켜 줄 줄 믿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한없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늘 그 하나님의 그 사랑에 감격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항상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할 줄 믿습니다. 17절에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왜 우리는 두려운 환경 가운데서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는가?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뿐 아니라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을 특별히 사랑하신 줄 믿습니다. 얼마나 사랑하시느냐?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인하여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할렐루야. 정말 사랑하십니다. 믿습니까? 그 증거가 뭐냐? 증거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죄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우리가 죄인 돼서 아직 구원받지 못한 죄인이었을 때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그 증거로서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 예수님을 대신 죽게 하시고 우리를 살려주셨잖아요. 그 십자가의 죽음이 확실한 증거다. 하나님의 사랑이 확실한 증거다 이 말씀이에요. 지금은 우리가 이미 구원받아서 하나님 자녀가 돼가지고 그래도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 아닙니까? 그런 우리를 하나님이 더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말라기 3장 1절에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 변혁지 아니하나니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변하지 않는 무궁한 사랑입니다. 호세아 14장 4절 반역에도 불구하고 고쳐서 기쁘게 사랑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이처럼 사랑되죠. 요한일서 4장 19절에 먼저 사랑하시고 요한복음 13장 1절에 끝까지 사랑하시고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시며 잠잠히 사랑하신다 해서 오늘 스바냐 3장 17절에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고 너무너무 사랑하고 이렇게 우리 두 손을 잡고 빙빙 도시고 너무 기뻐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 있네. 할렐루야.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할렐루야. 우리를 변함없이 뜨겁게 사랑해 주신 줄 믿습니다. 자기 새끼를 사랑하지 않는 짐승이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불타는 그 닭장에 죽어가던 어미닭을 보니까 어미닭이 불타 있는데 그 가슴 날개 안에 보니까 병아리 새끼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살아있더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어미닭보다도 못하신 하나님 많이 사네요. 할렐루야. 그런데 목사님, 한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토록 사랑하신다면 왜 우리를 꼭 어려움을 당하도록 내버려 두시는가요? 하나님께서 미리미리 알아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면 안 되나요? 이런 질문을 할 수도 있어요. 좋은 질문이죠. 목자가 양떼를 인도해 갈 때 때로는 양떼들에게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곳을 통과해야만 그 뒤에 탁 푸르고 그 꼴이 많은 좋은 꼴, 싱싱한 꼴이 있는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기 위해서는 그 통과하게 하잖아요. 때로는 위험을 무릅쓰고 목자가 그렇게 양떼를 인도하는 것처럼 우리 전능자 하나님께서도 여러 가지 이유, 선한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물론 우리가 기도하면 그런 고난 없애주실 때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죠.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시기 위해서 인도해 주신 줄 믿습니다. 19절, 20절 있잖아요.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최고의 인생, 영광스러운 인생 만들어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는 낙심 절망하지 말고 우리 주님을 바라봐야 줄 믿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대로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느니라. 믿습니까? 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성도들이 이 세상 살아갈 때 기뻐하고 즐거워하지 못합니까? 왜 못합니까? 왜 그 심령에 기쁜 노래, 즐거운 노래가 강물처럼 흐르지 않는가? 문제가 뭡니까? 믿음 문제입니다. 근본적으로 믿음 문제예요. 환경 조건 문제가 아니에요. 어떤 상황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이 환경을 보고도 동시에 환경을 이기고 승리케 하시는 주님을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주위를 둘러보면 아무도 없는 듯 믿음의 눈을 들면 보이는 분 계시네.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사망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 예수님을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모든 죄와 사망 그리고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부활 생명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됩니다. 나는 모든 행불이 제거되어 있고 악한 영은 다 떠나갔다. 하나님의 생명, 부활 생명 내 속에 넘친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사랑하신다. 나는 마귀를 이기는 권세를 가지고 있다. 전능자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언제나 변함없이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 나를 최고의 인생으로 만들어 주신다. 믿습니까? 믿음이 충만해 주신 말 믿습니다. 두려움을 물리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하십니다. 믿습니까? 전심으로 기뻐하는, 항상 기쁨이 충만한 우리 성도님들 최고의 인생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